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마이옥션 박정규 차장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물건은 아니지만 구조를 이해하는 투자자라면 충분히 경매를 해볼 만한 신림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사건 브리핑 좀 해드릴게요. 저희 사건번호 2024 타경의 114602번이고요. 소재지는 저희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467-25번지에 위치해 있습니다. 토지 면적은 51평이고요. 건물 면적은 142평입니다. 감정가는 약 29억 300만 원에 감정이 되었고요. 현재 유찰이 2회돼서 최저가는 19억 5,794만 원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2022년 7월 8일에 준공을 받았고요. 지금 약 3년 된 신축 건물입니다. 구조 설명과 이제 핵심 포인트를 좀 잠깐 말씀드리자면, 이 물건의 가장 큰 특징은 근린생활시설과 주택이 이제 혼합된 구조인 근린주택입니다. 이제 특히 1층과 2층은 공부상 근린사무소로 되어 있으나 실제 법원 현장 조사 시에는 거주용으로 사용되고 있다는 정황이 확인됩니다. 여기서 이제 중요한 점 하나가 있습니다. 임대차 보호법 여부는 공부상 용도가 아니라 실제 사용 용도 기준으로 판단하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근린 주거 혼합 구조와 물건의 임차인은 사용의 형태, 전입 여부, 계약 내용에 따라 권리 판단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이 점은 임차인별 개인 분석이 필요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 현황과 및 명도 같은 경우에는 총 임차인 수는 24명으로 조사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현장 조사 기준상 대항력 있는 임차인은 확인되어 있지 않았고요. 다만 임차인 수가 많은 물건인 만큼 명도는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정확한 경험이 필요한 구간입니다. 특히 이 본 물건은 근린생활시설과 주거 혼합 구조로 임차 형태가 각기 다른 점유 상태로 있기 때문에 이러한 요소들은 분명히 명도 난이도가 임차인별로 상이할 수 있으니까 사전에 권리 분석과 현장 대응이 매우 중요한 물건입니다. 현재 파악된 임차인 보증금 총액은 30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론적으로는 임차인 보증금 구조를 활용한 투자 방식 검토가 가능한 구조 물건이지만 실제 투자를 위해서는 실제 주변의 월세, 반전세, 전세 구조를 정확하게 파악을 하신 수익률 분석이 필요하고요. 명도 진행 가능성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대출 이슈가 요즘 가장 크죠. 대출이 얼만큼 가능한지도 미리 사전에 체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히 이 물건은 근린주택 특성상 대출이 제한되는 구조라는 점이 단점으로 적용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실제로 가격을 누르는 이유 중 하나가 이제 뭐 1, 2층의 근린생활시설이 대출 이슈로 인해서 약간 좀 많이 다운된 것 같습니다. 이 지역 평균 월세를 보면은 평균 약 한 35만원 정도 됩니다. 35만원에 곱하기 원룸만 계산 한번 해볼게요.
월로 따지면 735만 원 정도 나오고요. 거기에 저희가 1년 계산 월세 비용과 토지 시세 그리고 3년차 된 건물 노후도까지 계산을 하면은 완벽한 입찰 금액이 나옵니다. 현장 및 건물 상태를 좀 말씀드릴게요. 건물 상태를 보아하니까 3년차 신축 건물답게 굉장히 깨끗합니다. 주차 라인도 잘 그려져 있고요. 군더더기 없이 깔끔합니다. 저희 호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호실 앞에 생활용품들이 다 놓여져 있는 거 보면은 임차인분들이 아직까지도 점유를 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지하 1층에는 총 4개의 호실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도 당연히 있고요. 1층에는 근린사무실 3개가 있고요. 그리고 2층에는 근린사무실 1개로 넓은 평수로 있습니다. 3층은 원룸 5개, 그리고 4층과 5층도 마찬가지로 원룸 5개의 호실이 있고요. 6층에는 옥탑방 2개 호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옥상은 도어락으로 저희가 출입을 하진 못했습니다. 내부를 보시면은 도장의 까임과 균열 없이 굉장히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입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저희 본건 앞에 걸어서 30걸음 바로 앞에 편의점이 위치해 있습니다. 편의점이 가깝다는 거는 굉장히 편리하죠. 그래서 편세권으로 위치도 좋고요. 도림천이 인접해 있어서 산책하기 굉장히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신림역은 도보로 약 한 15분 걸렸고요. 강남, 여의도, 구로가산, 디지털 단지까지 대중교통으로 30분 이내에 또 접근이 가능해서 직장인 입지 수요도 굉장히 많고요. 서울대 인근 수요도 있을 거고 보라매 근처 근무자 수요도 굉장히 또 있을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그러니까 임차 수요가 굉장히 풍부한 지역으로 지금 경매 사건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모든 호실이 다 만실로 다 차 있는 호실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누구에게나 쉬운 물건은 아니지만 구조를 이해하고 있는 투자자에게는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물건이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이 물건 궁금하시거나 비슷한 구조의 물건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상황에 맞게 솔직하고 현실적으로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좋은 물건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마이옥션의 박정규 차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